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견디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매일매일을 이겨야 하는 그때는 원망이 될 때, 살고 싶지 않을 때, 불평이 될 때, 하나님도 싫고 모세도 싫고 아론도 싫고 지금 뭐 다 죽게 되었을 때, 이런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테스트하겠다 말씀하시잖아요. 여러분, 지금 광야와 같은 현 상황을 살고 계신 여러분이 하나님 여러분 테스트하고 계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. 하루치 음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이걸 보는 거. 너 그 일용할 양식, 남들은 이틀치 삼일치, 그 잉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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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여, 내일 모레 글피 그 글피 그 글피 평생 쓰고도 휘청거리지 않을 그 엄청난 재산을 쌓아두고도 만족할 줄 모르고 사는 게 우리 인간인데, 어리석은 자여 네 영혼을 오늘 찾으면 네 그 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. 아니, 하루의 음식에 감사하고 내일은 또 하나님이 또 주시는 게 있겠지. 지금까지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 설마 나를 내일 죽이시겠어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갖추어진 사람이고, 그래서 욕심을 부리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백성이고, 걱정과 근심을 맡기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자야 되는데 그 밤에 못 자고 이틀치 삼일치를 더 구하려고 들판으로 나간다면 그런 인생을 가리켜 부지런히 사는 인생이 아니라 땅에 매인 인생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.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어리석게 사는 것입니다. 분명히 하셔야 돼요. 부지런히 사는 게 아니라 밤에 잠들지 못하고 내가 요만큼 일하면 이만큼 얻겠지, 가나안적인 삶이에요. 분명히 그렇습니다, 여러분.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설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 백성이에요. 우리는 칼이 있어야 되고 불이 있어야 됩니다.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불태울 수 있는 게 있어야 되고요. 헛된 정욕에 대해서 내리칠 수 있는 칼을 품고 살아야 깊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. 광야는 나쁜 곳이 아닙니다. 훈련되는 곳이죠. 감사를 배우는 거죠. 은혜를 체험하는 현장이죠.